안녕하세요. 삼 단전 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음? 이게 뭐야? 이건 일단 치고 이으면은 백이 좋죠. 이런 거 밀어주면 thank you고, Thank you, 또 thank you. 그러니까 사선을 밀어주지 말라는 이론을 상대는 무시를 하는 거죠. 두터움에 비해 간격도 좁고 실리가 상대적으로 얘보다 훨씬 더 좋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은 좌상귀 날일자 걸침이 있고 우하귀 날일자 굳힘 정도 있어 보이죠? 바짝 다가가는 것도 있지만 삼삼이 비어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는 일단 걸침. 보통 소목 쪽에는 제가 굳힘을 방비하기 위해서 좀 빨리 걸쳐가는 편이죠. 어, 이거는 역시 이것도 안 좋은 수죠. 소목에서 날일자 걸쳤을 때 이렇게 붙여가는 행마는 이거는 조금 잘못됐습니다. 이런 거 두시면 안 돼요, 여러분. <clears throat> 뭐야 이게? 어, 일단 여기서는 호구, 호구 이어도 되고 호구 쳐도 되는데 호구 쳐서 가겠습니다. 다음에 날일자 기분 좋죠? 상대분이 안 좋은 수를 너무 많이 난무를 하는데 혹시 떡수 백화점입니까? 이게 뭐야? 일단 바로 날일자 한번 가볼까요? 이거 안 받아도 되잖아요. 날일자 하면 그때 받으면 되니까. 어차피 여긴 백이 지켜봐야 몇 집 차이 안 납니다. 그냥 이거 당해주는 거죠. 그렇게 밀어서. 자, 일단 한 칸 정도 뛰어서 다음에 들어가겠다 얘기를 해주고, 지키면 걸치는 자세가 좌변에 있어서 좋죠. 자, 다음에 밭전자도 있습니다. 이것도 잘못 받았죠. 확실히 이분이 떡수 백화점이 맞네요. 여기 들어가면 어떡할 거야. 자, 근데 일단 하나 걸쳐서 받아주면 여기는 추후에 노림수로 가지고 있는 거죠. 가만히 냅두는 겁니다. 흑이 예를 들어 이거를 지키기 위해서 뭐 이런 걸 밀어간다 그러면 이 수의 가치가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백의 입장에서는 한 수를 벌었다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우상귀는 사활이 또 살아있는 사활이기 때문에 봉쇄를 당해도 걱정이 없습니다. 자, 협공을 맞는데 지금은 삼 삼을 들어가는 정석을 선택을 한다라고 가정하면 딱 흑이 두 칸 벌리는 자세가 괜찮죠. 그럼 이럴 때는 일단 중앙으로 뛰어서 받으면 내가 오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줍니다. 여기를 뛰어서 다가섬을 방비를 했는데 여기서는 뭐 바로 양걸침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약간 실리적인 수는 좌악이 날일자가 되겠죠. 만약에 여기를 갔을 때 이걸 받아만 주면 한 방 더 갈 수 있죠. 그리고 이걸 오기 전에 이걸 가면 흑이 이 자리를 뛸 수 있으니까 선택입니다. 실리로 갈 것이냐, 그냥 무난하게 갈 것이냐. <clears throat> 자, 여기서는 일단 실리를 한번 가볼까요? 또 여기서는 정수는 뛰거나 날일자가 정수죠. 날일자를 가면 삼, 삼을 올 텐데 두 칸을 뛰어서 일단락을 시켜놓는 게 원래 정수고, 지금은 이거 받으면은 여기까지 당해서 좋지가 않은데 이게 뭐야? 굉장히 특이하게 두시네. 지금은 여기를 이제 막으면 끼어가겠다는 얘기잖아요. 찝으면은 돌파를 하겠다. 끊으면 넘어갔을 때 요 한 점이 안 잡힌다. 그런 뜻이겠죠? 그렇다면 수읽기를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시청자분들이 수, 제가 수읽기를 한 세 수만 하는 줄 아시는데 <clears throat> 세 수 이상 읽으면은 안 되지 않습니까? 음, 자, 여기서는 진짜 뭐 어딜 놔도 너무 좋으니까 고민이 많이 되네요. 일단 그냥 맞고, 자, 끼울 테면 끼워라. 단수 치고요. 자, 이을 때 여길 있습니다. 끊겠죠? 이때 이걸 하나 뚫어서, 뭐야? 아, 이걸 안 뚫어 또. 아, 일단 이어야죠. 멀미할 것 같은데. 이거는 여기를 일단 당하고 그 다음에 세점머리까지 맞기 때문에 이게 너무 괴로운 형태죠. 이거 붙이면 이제 막았을 때 빠지면은 아래로 빠져서 빠져도 되고 그냥 꽉 이어도 이거 거의 받아야 돼요. 지금은 빠지면 여길 잇는 게 낫겠네요. 그리고 여길 빠지면 이걸 막습니다.
이걸 빠지고 막는다. 손 빼면 젖히고 이 단 젖혀가는 수가 생겼죠. 이거는 아 이건 뭐 무조건 단수지. 이으면은 빠졌을 때 이게 당한 형태니까 여길 쳐야 되는데 이때 여길 가만히 있고 있겠죠. 이때 한 칸을 띄어서 슬그머니 나갑니다. 밀겠죠. 그럼 어떻게? 한 칸 뛰면서 자연스럽게 물 흐르듯이 집을 짓습니다. 쫓아만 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붙이면 아 요렇게. 자, 이거는 차렷해서 방어를 하는 게 좋아 보이는데 아니면은 이걸 따면서 방어를 하는 것도 있겠네요. 지금은 나와서 끊는 뒷맛이 좀 있으니까 하변 쪽을 보강을 해야 되는데 이제 효과적으로 보강을 하는 수가 차렷이랑 따는 수가 있겠죠. 장단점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요걸 따게 되면 이제 이런 걸 밀면서 중앙으로 흑이 진출을 하겠죠. 그리고 여길 차렷하면 중앙으로 탈출하는 과정에서 행마가 흑이 약간 꼬이게 됩니다. 즐거운 선택이죠, 지금은. 자, 역시 이 수는 실리적인 수고 얘는 중앙을 조금 더 두텁게 하겠다 그런 뜻인데 어떻게 둘까요? 일단 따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때리고 밀 때 늘면서 이건 다음에 밀고 막을 때 들여다보는 수도 또 기분이 좋죠. 자, 여기를 일단 쌍립을 써서 응수를 하고 밀면 늘고 젖혀서 가는 것도 가능하겠는데요. 지금은 여기가 빵 때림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뒀다. 이것도 약간 행마가 실수 같습니다. 왜냐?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일단 여길 밀고 밀 때 젖히면 붙여서 나가는 자세가 나오거든요. 흑도 이걸로 여기를 하나 밀고 뛰는 게 정수처럼 보여지거든요. 자, 나갑니다. 젖히면 붙여서 끼우면 단수에 단수에 밀었을 때 이 흑의 대마가 죽어버리죠. 단수 칩니다. 패를 할 수 있느냐 물어보는 거고 이 패는 백이 뭐 부담이 없는 패니까 일단 받아주네요. 이렇게 받아주면 일단 중앙을 한 칸 뛰면서 너 빨리 살아 얘기해줍니다. 뭐 이런 거 간다든가 뭐 어떻게 가면 뭐 날일자를 예, 있고 <clears throat> 자, 나와 끊으면 어떡하려고 하죠? 자, 계속 나갑니다. 또 나가겠죠? 때는 중앙을 그냥 두텁, 두텁게 틀어 막으면은 좋아 보이는데 이걸 막으면 여기를 들여다보고 젖혀서 나가겠다. 그런 의도겠죠? 하지만 악수를 받아 먹기 위해서, 근데 요감 요렇게 오나? 이렇게 자세를 잡나? 아, 좋은 수 봤다 여기서.
하나, 둘, 셋,
아, 이거 좋다. 붙인 수 좋네요. 쳤을 때 막을 거냐 그냥 늘어갈 연결할 거냐 물어보는 거고, 요게 이제 흑한테 한 칸이나 날일자, 날일자 혹은 붙이는 수를 안 당하겠다는 뜻이잖아요. 이렇게 막으면 빠지는 게 또 기분 좋은 선수죠. 받으면은 일단 한 집은 낫지만 백도 같이 실리를 벌면서 안형을 없앤 거니까 일단 대만족이고, <clears throat> 지금은 막으면 이제 들여다보고 젖혀서 나가겠다는 뜻이니까 씌워가는 형태를 한번 보겠습니다. 씌웠을 때 들여다보고 잇고 나와서 끊는다. 받으면 여길 치고 밀었을 때 백도 걸리는 형태가 나오거든요. 그럼 어떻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잡고 싶은 반대쪽을 먼저 공격하면 되겠죠. 어디? 이쪽. 이쪽을 먼저 공격하면 되겠죠. 가령 한, 두 칸 정도 뛰어서 다음에 붙여가겠다. 빨리 도망가세요 얘기해주고, 이것도 일단 막고요. 오히려 여기에 백돌이 오면 씌우는 자세가 더 좋죠. 나오면 막으면서 호구 형태가 만들어집니다. 자, 단수까지 하나 쳐놓고, 단수를 치는 이유는 여기를 끊었을 때 요 돌의 가치를 적게 하겠다, 그런 뜻입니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자, 상대방이 눈치챘죠? 사실 이 수로 여기를 바로 씌웠으면 어차피 흑이 잡힌 것 같은데 뭐 이것도 괜찮습니다. 일단 잇고 도망갈 때 그냥 때려서 잡진 않았지만 이 돌을 압박하면서 이 하변 쪽에 다시 백이 집을 만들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자면 투. 자, 늘 수는 없어요. 바로 끊어갑니다. 그럼 흑이 호구 정도 치는 게 보통이 아닐까 싶은데 이렇게 오고 일단 여기서는 치고, 자, 날일자 함부로 못 오죠. 찝히는 수 있으니까 받을 때 한 칸 정도 뛰어서 나갈 때 같이 뛰고, 자연스럽게 얘네를 압박하면서 이쪽에 집을 갖추고 있죠. 이렇게 되면은 백이 아주 대만족입니다. 이거는 무리죠. 씌웠을 때 막히면 잡히니까 이것도 날일자를 씌웠으면 더 강력했는데 지금은 잡는 공격보다는 제가 공격을 하면서 이득을 취하는 형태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도 잇고 호구 치는 것은 단수 치는 순간에 약간의 탄력이 이제 만들어지니까 가만히 있고요.
왜냐하면 이제 그냥 이어두면 요런 거 미는 거 선수, 빠지는 거 선수, 입구자 선수, 여러 가지의 선수를 할 수 있는 반면에 얘로 호구를 쳤으면 흑이 단수를 치고 나가는 순간에 추가적으로 듣는 게 없죠. 그래서 단수, 이거 단수를 안 맞기 위해서 가만히 이었습니다. 자, 상대분이 여기서 열이 받았는지 접속을 끊으셨네요. 이미 바둑이 좀 많이 기운 형태죠. 일단 조금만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들어오셨네요. 일단 맞고 끼어간 수가 존재합니다. 여기가 벽이 생겼으니까. 일단은 다 받아주는 거예요. 어차피 얘네를 후수로 살아야 되니까 선수를 잡아서 여기 가면 된다는 뜻이죠. 빠질 거냐 치받을 거냐 일단 물어보는 건데 지금 제 시선은 얘한테 가 있지 이쪽에 가 있지 않습니다. 잡고 싶은 반대쪽부터 먼저 공략을 하면서 벽을 만들고 카운터 날리러 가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여기서는 빠질 수 있고 이을 수도 있겠죠. 음, 일단 빠지면 여기 끊어간 약점이 좀 있으니까 그냥 있고, 자, 여기서는 그냥 다 막아줍니다. 왜냐? 카운터가 남아있으니까. 어차피 흑은 받아야 돼요. 여기를. 안 받으면 다시 잡혀. 그러면은 이쪽에서 고생을 한 의미가 없어지죠. 어, 요렇게 이거는 뭐 이어주죠. 설, 설마 이러고 중앙을 받겠다? 받을 때 카운터. <clears throat> 자, 지금은 전멸이죠. 이거는 뭐 어떻게 살 수 있는 방법이 제로에, 제로입니다. 제로. 제로에 가까운 것도 아니고 그냥 죽었어요. 나갈 수가 없으니까.
하나,
자, 이거는 이렇게 방어하는 게 효과적이죠. 집으로도 이득을 보면서 못 나오게. <clears throat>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맛도 좀 있는데. 이거는 뭐 그냥 받아줘도 되고 지금 안 받아도 흑이 잡혀 있습니다. 어차피 여기 막으면은 여기 막아도 지금, 지금 흑이 두 번 나야 두 번 나도 못 사는 것 같은데 모양은. 아, 이렇게 하고 이렇게 두면은, 근데 이것도 못 사는데, 아, 꼬랑짓 할 수 있겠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일단 손 빼고 음 이런 데 가면 자동사죠. 자, 집 차이 한번 보겠습니다. 한 팔십 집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렇게 마무리하고 복귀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냥 받아줄게요. 자, 여기서 제가 기권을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걸 붙였을 때 늘어서 두는 게 당연한 수겠죠. 근데 여기서 이거를 이렇게 둔다. 이거는 뭐 백의, 백의 입장에서는 그냥 환영입니다. 대환영. 언제든지 대환영. 두터움에 비해서 간격도 좁고 최소한 여기에 흑돌이라도 배치가 되어 있으면 그나마 말은 돼요. 그냥 모양을 키워간다라는 뜻에서. 그래도 불만이긴 할 것 같은데 여기에 그나마 흑돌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지금은 백이 이런 식으로 날일자 붙임하면 추후에 바로 침투 들어갑니다. 이거 못 잡아요 절대. 일단은 넓은 자리부터 갖고 이 붙인 수, 소목에서 보통 화점에서 붙이는 정석은 여러분들 종종 쓰시잖아요. 물론 저는 굉장히 싫어하는 수지만 어쨌든 이거는 종종 쓰여지는데 이 소목에서 날일자 걸쳤을 때 붙이면 이거는 다 왜 안 좋은지 다들 아시죠? 여기를 붙였을 때 이제 뭐 끼워 있는다 그러면 백이 축이 유리하면 이렇게 호구 쳐서 둡니다. 자, 이거 치고 여기서 나가버리면 이거 흑이 낙이 없어요. 그래서 늘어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때 그냥 백이 이거 한 점만 끊어 먹어도 한 번 더 잡아야 됩니다. 여기 활용 여기 활용 당하고 흑의 형태가 그렇게 좋은 형태가 아닙니다. 나중에 뭐 이런 식으로 또 활용을 또 당해야 되니까.
그리고 백이 축과 상관없이 그냥 호구만 쳐도 끊어야 되는데 하나 때리고 딸 때 요렇게만 냅둬도 여길 젖히니까 여길 꼬부린 격이죠. 자체로 손해입니다, 흑이. 그래서 이 정석, 이거는 정석이라고 표현을 안 해요. 보통 그냥 붙이던가 뭐 입구자, 날일자 이런 거 많이 가는데, 근데 심지어 여길 이었다. 이거는 뭐 무슨 뜻인지 모르겠습니다. 호구 쳤을 때 여기 날일자 맞으면 또 아프잖아. 아, 이건 뭐 무시하고, 자, 이것도 흑의 정수는 이렇게 지켜야죠. 이거는 이거 당장 쬐으면은 감당 안 됩니다. 근데 일단 큰 자리 갖고 받아주면 이제 뭐 대충 이 정도 눈목자 지켜서 좌변 건설하면서 추후에 이거 노리는 거죠. 자, 이건 흑의 권리인데 뭐 당해주고, 이때도 정석을 이런 정석을 선택을 한다라고 가정하면 흑도 두 칸 벌리는 자세가 이 돌을 견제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괜찮은 정석이죠. 오히려 이렇게 되면은 백이 약간 불만이 될 수도 있습니다. 부분적으로 딱 놓고 봤을 때 요거를. 그래서 뛰고 만약에 받아주면 내가 가겠다 혹은 씌워가겠다 이런 거죠. 여기가 두텁기 때문에 이게 더 이상 뭐 밀고 원래 뛰어야 되는데 뛰는 형태가 안 나오니까, 그렇다고 이거 살기 위해서 이런 악수를 너무 난무를 하게 되면 살려줘도 흑이 망한 거죠. 여기서도 이거 간 이유는 요거 두면 이제 요거 하고 딱 붙여서 살아버리죠. 그 다음에 흑이 두 칸 정도 벌려 이렇게 딱 전개를 했을 때 일단 양쪽을 다 둔 의미가 좀 있어요. 그래서 역으로 여길 가서 지금은 이걸 받으면 여길 당하니까 이렇게 되는 것은 이거 한 방 더 당했기 때문에 흑이 불만이겠죠. 그래서 원래는 흑의 정수는 여기서 이렇게 두고 이거 오면 두 칸 뛰어서 가는 것이 정수입니다. 요거는 그냥 좀 이상한 수 같고, 여기서도 흑이 당연히 여길 끊어야 돼요. 여길 있는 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수야. 끊고 찌를 때 이거 막, 막을 수는 없습니다. 막으면 여길 끊겨버리면 이게 여기 빠지는 수도 있고 자체로 너무 약해요, 얘네가. 예를 들어서 이거 둔다, 뭐, 뭐 이었다고 가정하면 이거 빠진 다음에 이렇게 코 붙여버리는 순간에 이거 막아야 되잖아. 그때 이거 빠지면 뭐 여길 빠져도 되고 여길 빠져도 되고 호구 쳐야 되는데 자연스럽게 밀고 나가는 순간 여기도 끊겨, 여기가 끊겨 있으니까 얘네 약해, 얘네 약해, 얘도 약해. 쓰리곰마의 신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찌를 때 이걸 늘어야 되는데 그냥 하나 늘고 코 붙이는 수 혹은 지금 한 칸이 있으니까 받을 때 여기를 그냥 한 번 더 밀어서 좌변을 잡아두면 이 싸움은 중앙에서 백이 못할 이유가 없죠. 일단 실리를 크게 얻은 상황에서 전투를 진행하는 거니까. 나가면 되니까 계속.
근데 심지어 여기를 이었기 때문에 이걸 잇는 순간에 백이 뚫어뻥도 했지만 실리도 여기도 뚫었고 여기도 뚫었고 양쪽을 다 뚫어간 의미가 있는 거죠. 양곰마. 음, 이렇게 돼가지고는 더 이상 승부가 진행이 안 됩니다. 보통 이렇게 두는 게 정수인데 그냥 세점머리 이런 식으로 두드려 가게 되면 백이 굉장히 편한 바둑입니다. 그리고는 뭐 볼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진행하다가 이때 그냥 씌웠으면 잡혔죠. 이거 탈출이 안 되잖아. 막으면서 호구 형태 나오니까 쉽게 그냥 쳤고 살 때 그냥 툭툭 때려내면서 공격하면서 그냥 슬금슬금 이득만 봐도 백의 입장에서는 너무 좋죠, 바둑이. 또 도망가야 되는데 뭐 이런 식으로 두게 되면 흑은 열심히 공부해두면서 탈출만 했는데 백은 이쪽에 어마어마한 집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거는 손 안 대고 코푼 격이죠. 요렇게 돼가지고는 흑에게 더 이상 기회는 없습니다. 침투는 그냥 승부수인데 잘 안 되는 승부수죠. 자, 그럼 이렇게 삼 단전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